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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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십이월 암송 말씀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우리 모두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드려요. 후! 메리 크리스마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이 찬양을 부를 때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래요. 우리 예수님과 성탄절이 생각나죠? 이 날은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세상에 오신 아주 기쁘고 감사한 날이에요.
우리도 생일을 맞으면 가족과 친구들에게 축하를 받으면서 난 참 소중한 사람이구나 하고 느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곤 해요. 생일이면 우리도 이렇게 즐겁게 보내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시며 얼마나 큰 축하를 받으셨을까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고고고! 기쁜 소식을 전할래요. 오늘 구주이신 주 그리스도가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나셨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아기 왕이 나셨도다. 아기 왕이 나셨도다. 아기 왕이 나셨도다. 아기 왕 예수. 아기 왕이 나셨도다. 어린 양 예수. 아기 왕이 나셨도다. 어린 양 예수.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 아기 왕이 나셨도다. 어린 양 예수. 아기 왕이 나셨도다. 어린 양 예수.
아기 예수님의 탄생. 옛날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마리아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어요.
아, 무거워.
마리아, 내가 도와줄게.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마리아야. 어, 누, 누구세요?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어? 이건 뭐지? 무서워 말라, 두려워 마라. 하나님의 아들을 낳으리라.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네? 하지만 저는 결혼도 하지 않았는걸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와 함께할 것이라.
마리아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아기가 태어날 때가 다가왔어요.
<laughs>
그런데 큰일 났네요.
모두 고향으로 돌아가시오!
왕이 모든 백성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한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도 고향 베들레헴으로 떠났죠.
아, 아기가 곧 나오려고 해요.
걱정 마, 마리아. 분명 우리가 들어갈 빈 방이 있을 거야.
똑똑 빈방 있나요?
없어.
똑똑 빈방 있나?
없어.
똑똑 빈방.
없어.
똑똑.
없어.
없어.
아, 배가!
어이, 잠깐만요. 마구간이 있는데 괜찮다면 거기라도 묵으실래요?
네, 부탁드립니다.
음. 엥? 우리들 집에 웬 사람이?
그러게, 여긴 우리들 똥냄새도 장난 아닌데. 아, 그런데 아기가 나오려나 봐.
마리아와 요셉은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고 강보로 쌓아 구유에 아기를 눕혔어요. 드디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한편 바로 그때 동방박사 세 사람은 하늘에서 반짝이는 큰 별을 보았어요.
아, 저 별은 왕의 별이잖아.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셨다.
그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 선물을 가지고 별을 따라 먼 길을 찾아갔어요.
반짝이는 커다란 별, 아기 왕이 나셨도다. 별을 보고 떠나는 먼 먼 길, 예수님을 경배하라.
그래, 왕이시니 크고 화려한 집이겠지. 아니, 세상에, 저긴 마구간이잖아. 귀한 아기 왕이 저런 곳에서 태어나셨다니.
동방박사 세 사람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너무 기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경배드렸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도 드리고 말이죠.
크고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다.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주가 나셨다. 아기 왕이 나셨도다, 어린 양 예수. 아기 왕이 나셨도다, 어린 양 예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늘에서 이 낮은 땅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을 다 같이 찬양해요.
친구들, 오늘 이 기쁜 소식이 우리에게도 전해졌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을 믿나요? 아멘! 우리를 죄 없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이 기쁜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천사가 전해준 구원의 큰 기쁜 소식을 듣고 목자들이 믿음으로 달려가 그 소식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는 나팔이 되어 이 기쁜 소식을 세상에 알려줘요. 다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 믿으세요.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성탄절 차차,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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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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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